리틀톤 항을 떠난 지 11일 만에 만나는 대륙. 그것도 꿈에 그리던 남극 대륙이다. 감상에 젖을 틈도 없이 아라온의 탐사팀은 상륙작전에 돌입한다. 제2 남극기지의 유력 후보지인 케이프 벅스. 춥고 거칠기만 한 이 땅에서 탐사팀은 6일 동안 정밀조사를 진행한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러시아의 루스카야 기지와 특수 제작한 이글루가 숙소이자 휴식처다. 이번 탐사는 세종기지에 이은 남극 대륙 본격 진출을 위한 전초기지를 세울 땅을 찾기 위한 것이다.
때문에 이번 답사를 통해 얻는 자료와 그에 대한 평가는 대한민국 남극 연구의 미래를 담보할 대륙기지 건설지를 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한 일이라 하겠습니다.
헬기를 이용한 상륙작전이 마무리되자 아라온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번 항해의 또 다른 목적인 쇄빙 능력 시험을 위해서다. 아라온은 시속 3노트의 속도로 두께 1m의 얼음을 깨며 전진할 수 있도록 설계 건조됐다. 따라서 쇄빙 능력 시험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적정한 얼음판을 찾는 것이 급선무. 하지만 두께 1m의 빙질이 균등한 얼음판을 찾는 것이 쉽지 않다. 아라온의 돌진에 하얀 얼음판이 시원하게 갈라지지만 이런 균열은 기대했던 그림이 아니다. 쇄빙선의 능력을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는 건드리자마자 갈라지는 얼음이 아닌 잘게 부서지며 정확한 길이 나는 얼음이어야 한다. 계속해서 방향을 전환하며 적정한 얼음판을 찾아보지만 뱃머리를 대는 곳마다 길고 날카로운 균열이 생길 뿐 아직 쇄빙선으로서의 능력은 발휘하지 못했다. 드디어 찾은 두께 1m의 드넓은 얼음판. 배의 힘을 분산시키는 스펀지 역할을 하는 눈이 30cm 정도 쌓였지만 더 이상 지체할 여유가 없다.
과연 남극의 얼음은 아라온의 쇄빙을 허용할 것인가? 힘차게 얼음판을 파고드는 뱃머리. 이번엔 그림이 다르다. 아라온이 지나가는 곳에 시원하게 뱃길이 만들어진다. 결과는 대성공. 드디어 우리의 기술로 극한의 대륙을 향한 길을 열게 된 것이다.